안녕하십니까. 주역 육십사 괘 노트정리. 이번 시간에는 수풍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백오십이 번째 노트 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육의 정리불식, 구이의 정곡사부의 물상에 대해서 노트 정리한 것을 같이 살피겠습니다. 자, 먼저 한자 정리를 같이 한번 살피겠습니다. 자, 한자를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초육, 정리불식, 구정무금, 우물이 흐려서 먹을 수 없음이라. 오래된 우물에 새도 없음이라. 상활, 정리불식 하야, 구정무금 시사야. 우물이 흐려서 먹을 수 없다는 것은 아래에 있음이요, 오래된 우물에 새가 없다는 것은 그때의 마땅함에 버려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금 다른 설명은 정리불식을 우물이 우물에 진흙이 차여서 물을 마실 수 없다는 것은 초효가 제일 아래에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초효는 학계 제일 아래인데 기본적으로 바른 자리는 아니죠. 그 다음에 응도 없습니다. 즉 일반적인 설명을 보면은 우물 안에 진흙이 있어서 물을 마실 수 없고 날짐승조차 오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가장 낮은 자리에 있으니까 이는 마치 우물의 깊은 바닥과도 같이, 그 바닥에는 그 아무리 깨끗한 물, 우물일지라도 제일 바닥 밑은 침전물이 있기 마련이죠. 그 바닥이 진흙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물 바닥에 진흙이 있으니 더 이상 마실 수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새가 어, 짐승은 닭을 의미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그 실천적으로 우리가 효를 받았을 때 이 진흙, 진흙이 있다가 무엇인지, 그리하여서 그 물을 못 마신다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옛날 우물에 날짐승이 없다가 어떠한 상징성을 가지는지는 그 실천적으로 개별효를 받았을 때 조금 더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그 구, 초육에 대한, 초구에 대한, 초육에 대한 설명이고 구이를 살피겠습니다. 정곡사부 옹패류, 우물 속의 골짜기라 붕어를 쏘미요 독이 깨져서 물이 샘이로다. 물이 샌다 이 말이죠. 정곡사부 무여야, 우물의 골짜기에 붕어를 쏘미요 함께함이 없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금 다른 설명은 우물 속에 붕어를 활로 쏘아서 잡으려다가 두레박을 깨뜨리게 되었으니 우물과 두레박은 더불어 있지 않는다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효 위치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구이는 학계의 중앙에 있죠. 그 다음에 그 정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응은 있습니다.
이리하여서 일반적으로 설명하기를 우물이 오염돼서 더 이상 마실 수 없다. 옹패루는 두레박이 깨져서 물을 기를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황태영 교수님은 조금 다르게 설명하시기를 붕어가 우물 바닥에 작은 홈에 남은 물로서 연명할 정도로 극심한 가뭄에 어, 있는 상황에서 설상가상으로 옹기마저 깨어져서, 깨어져서 물이 새는 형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효는 이중으로 재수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강중한 구이가 곱절로 흉한 것은 구오와 정응도 할 수 없어서 원조관계가 없다, 도와주는 관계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산은 설명하시기를 계곡의 우물에 붕어를 활로서 쏘아서 잡았으니 우물의 옹기가 깨어져서 물이 새어서 흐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계곡의 우물에 붕어를 활로 쏘아 잡으니 이처럼 우물을 터져서 우물이 터져서 흘러내리고 깨진 옹기에서는 물이 계속 새어버리고 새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아무도 더불어 함께 같이 할 사람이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계곡의 우물에 사부 쏘았다, 쏘았는데 이 물고기를 쏘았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다음 옹패루의 상징성, 두레박이 깨어졌다고 하는데 이 상징성이 무엇인지 이제 실천적으로 어, 효를 받았을 때 검토를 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같이 함께 할 수 없다 이 의미도 무엇인지 어, 실천적으로 개별 효를 받았을 때 검토가 필요한 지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도 고민되는 지점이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일반적인 설명이고 다산의 설명을 보겠습니다. 정리불식 구정무구 상활 정리불식 하야 구정물구 시사야. 우물이 진흙으로 인해서 흐려져서 먹을 수 없으니 오래된 우물에는 물을 먹으려 모여드는 짐승이 없다. 상활 우물이 진흙으로 흐려져서 먹을 수 없는 것은 진흙으로 혼탁해져서 지하수가 땅 아래 모였기 있기 때문이다. 오래된 우물에 물을 먹으려 모여드는 짐승이 없는 것은 오랫동안 내려두고 쓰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정리불식에 물이 흐려서 먹게, 먹지 못하는 상황에서 짐승이 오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이 부분의 물상을 보면은 정리불식, 이제 그 흙, 흙탕, 흙물이 있어서 먹지 못하는 이야기를 보면은 이 수풍정의 본상이 요렇게 있죠. 이 본상은 지천태로부터 왔죠. 그 지천태에 있는 이렇게 산계에 있는 오가 일로 이렇게 내려온 거죠. 그래서 제일 밑에 그 곤의 흙이, 여기 있는 곤의 흙이 내려왔으니까 흐려졌다 이렇게 보죠. 이런 상황에서 초효가 효변을 하게 되면은 수천수가 되죠. 수천수. 그 수천수는 또 지계의 모계인 풍택중부로 왔는데 이 풍택중부는 학계의 태의 입이 이렇게 벌려져 있죠. 이런 상태에서 추위를, 추위를 하게 되면은 수천수가 되면은 이게 입이 닫혀버리죠. 그리고 건은 또 메마름의 물상이 있으니까 그 물을 마실 수 없는 그런 상이 또 될 수도 있죠. 자, 기본적인 설명을 보면은 어, 수풍정의 지천, 모계인 지천태 오가 일로 내려오니까 곤의 흙이 아래로 내려가니까 정리, 우물의 진흙이 제일 앞에 흐려져서 흐려졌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풍택중부, 지계의 모계인 풍택중부께서는 학계가 태의 입이 벌려져 있는데 추위를 하게 되면 태의 입이 닫아지거나 없어지니까 정리불식, 우물이 진흙으로 흐려져서 먹을 수 없다. 이런 물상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정무금, 오래된 모, 그 우물에 새가 없다는 것은 이렇게 그 수풍정은 그 모계인 지천태로부터 이렇게 흘러왔죠. 그래서 지천태에서 이렇게 추위를 해서 오면은 학계가 이렇게 손의 닭이 있는 거죠. 닭. 우리가 이야기하는 개, 치킨, 닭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이렇게 대감의 이렇게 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시절에 이제 지천태에서 오가 일로 오면은 유가 들어와서 큰 감이 이루어지니까 정의 우물이 되고, 이 상태에서 학계, 수풍정, 풍, 학계, 손의 닭이 와서 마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입이 아래로 향하고 있으니까 학계가 수풍정이 입이 이렇게 아래로 향하고 있죠. 마시는데 이 초효가 이렇게 효변하게 되면은 수천수가 되죠. 근데 건천은 메마름의 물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효변을 하게 되면은 수천수가 되니까 대감이 건이 되니까 옛 우물도 말랐고, 이게 옛 우물이 예전에 그런 우물이었는데 지금 우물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한 상태에서 닭의 울음소리도 손도 사라지니까 옛 우물에 모여드는 짐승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물의 진흙으로 흐려져서 먹을 수 없으니 오래된 우물에는 물을 먹으러 모여드는 짐승이 없다. 상활 우물의 진흙이 흐려져서 먹을 수 없는 것은 진흙으로 혼탁해져 지하수가 땅 아래에 있기 때문이다. 오래된 우물에 물을 먹으려고 모여드는 짐승이 없는 것은 오랫동안 내려두고 쓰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랫동안 버려두고 쓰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의를 살피겠습니다. 전곡사부 옹페루, 옹입니다. 옹. 그 다음에 상활 전곡사부 무여야. 계곡의 우물에 붕어를 활로서 쏘아 잡으니 우물의 옹기가 깨어져서 물이 새 흐른다. 상활 계곡의 우름, 음, 우물에 붕어를 활로 쏘아 잡으니 이처럼 우물은 터져 흘러내리고 깨진 옹기에 물이 새어버리고 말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아무도 더불어 함께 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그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하죠. 이렇게 험난한 상황에서 나랑 같이 갈 사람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계곡에 물이 흐른다는 전곡의 물상을 보면은 어 이렇게 수풍정에 구이가 효변을 하게 되면은 수산건이 되죠. 이 수산건은 어 직계 목이 풍지관에 쓰죠. 풍지관은 전체적으로 대간, 큰 산이죠. 큰 산에서 이렇게 추위를 하게 되니까 산계에도 감의 물이 있고 중간에도 감의 물이 있으니까 물과 물이 흐르니까 산에서 물과 물이 흐르면 계곡의 물상이죠. 즉 풍지관계는 전체적으로 큰 산이고 추위를 하게 되면은 산계도 간, 그 다음에 중간에 또 물이 흐르니까 계곡의 형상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사부의 물상을 보면은 그 쏘아 물고기 활로 쏜다는 물상을 보면은 이렇게 수풍정에 구이가 효변하게 되면은 수산건이 되고 이 수산건은 또 다른 지게의 목인 풍지관에 섰죠. 풍지관은 산계가 손해인데 물고기를 이야기합니다. 자, 물고기를 이야기하는데 이 물고기가 흙을 먹고 자라니까 붕어의 물상이죠. 그래야 해서 추위를 하게 되면은 활을 쏘아서 이제 어 물이 이렇게 있고 물이 있는데 이제 물고기가 활을 쏜 상황, 상황에서 이제 이 손이 이 양강이 구이가 효변하여서 음이죠. 그래서 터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물이 위에 물고기가 흘러간다. 화살을 맞은 물고기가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물상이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직계의 목인 풍지관에 산계인 손은 물고기가 있고 이 손은 흙을 먹는 붕어의 물상입니다. 추위라해서 수산건이 되면은 손의 물고기 몸에 화살을 적중해서 계속 붕어를 계곡에서 붕어를 활로 쏘아서 잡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 상태에서 수풍정에 구이가 효변하게 되면은 강이 음으로 변해서 터진, 터진다고 이야기죠. 그래서 우물이 허물어졌다, 이런 물상이 이야기입니다. 수풍정이니까. 그러면 안에 있던 물고기가 같이 물 따라 흘러가겠죠. 그리하여서 이 정치적 의미를 물고기를 화살로 쏘아 잡으려는 사람이 다가오니 결국에는 백성들이 의지할 곳을 잃어버린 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다산의 선생님이 여기서 물상을 도출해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옹패루의 물상을 보면은 이제 이 수풍정 본상을 보면은 이 수풍정 본상은 지천태 모계로 봤다. 지천태는 전체적으로 대진의 물상이죠. 그 진의 질그릇이라고 합니다. 그 이러한 질그릇은 양강이 세 개가 있어서 굉장히 단단하고 지, 어, 튼튼한 그런 질그릇의 상인데, 추위를 하게 되면은 강을 이래 위로 하나 보내고, 그 다음에 또 어, 구이가 효변을 하게 되면은 구이가 이렇게 효변을 하게 되면은 또 강이 하나 이렇게 사라지죠. 그냥 점점 이렇게 질그릇이 사라지니까 이것이 결국에는 질그릇이 깨어졌, 깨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지천태에서는 진의 질그릇, 진으로 된 질그릇이 있는데 밑에 있는 세 개의 강이 있어서 건실한데, 추위를 하고 효변하면은 이렇게 강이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게 되니까 결국에는 건의 물이 수산건이 되면은 물이 새어나온다. 이 물이 새어나오는데 여기에는 수산건을 보면은 여기에 물의 물상이 있죠. 근데 합계에는 음이 두 개 이렇게 있죠. 그래서 물이 뚝뚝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진 물상을 도출해냅니다. 이렇게 물이 뚝뚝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이 두 개 떨어진 물상을 보면은 물이 점점 떨어진다 입니다. 그래서 옹패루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되느냐? 수풍정 깨시지는 이와 오가 다 양강이죠. 여기 보면은 수풍정의 그 물상을 보면은 이와 오가 강강이니까 서로 교역을 하지 않죠. 교섭이 없죠. 이러한 상태에서 효변을 하게 되면은 수산건이죠. 그래서 수산건은 안 그래도 앞에 감의 험난함이 있게 되니까 이런 험난함을 앞에 두고 누가 나와 더불어 함께 하겠는가, 이렇게 물상을 무여야의 물상을 도출해냅니다. 자, 글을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계곡의 우물에서 붕어를 활로 쏘아 잡으니 우물의 옹기가 깨어져 물이 새 흐른다. 상활 계곡의 우물에 붕어를 활로 쏘아 잡으니 이처럼 우물은 터져 흘러내리고 깨진 옹기에, 옹기에서는 물이 새어버리고 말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는 아무도 더불어서 함께 나와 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은 수풍정의 초육과 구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초육에 대해서는 우물이 흐리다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옛 우물에 날짐승이 없다는 게 어떠한 의미인지 이를 검토할 필요가 있고, 구위에서는 그 우물의 계곡에 물고기를 쏘아서 잡는데 이 상징성, 물고기를 쏘아서 잡는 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옹패루가 독이 깨졌다고 하는데 이 독이 깨졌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는 구체적인 효를 받았을 때 실천적으로 조금 더 검토하고 고민해야 될 지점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